네, 반갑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고 계십니까? 날씨가 계속 춥습니다. 추울 때는 이제 밖에 나가지 말고 아, 명리 공부하는 것이 더 좋겠죠. 자, 오늘 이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명조는 강의박사 김창옥 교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소통의 달인 이렇게도 나와 있고, 뭐 소통의 대왕 뭐 이렇게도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소통, 소통 그러는데, 아, 정작 본인은 뭐 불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저는 사실은 티비를 잘 보질 않기 때문에 이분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전에 언젠가 한번 보니까 가수 이승철 씨하고 같이 무슨 여행을 같이 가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 몇 사람이 같이 여행을 하다가 중간에 잠깐 이야기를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참 이야기를 참 잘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이 사람 보니까 어, 예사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달변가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적재적소에 맞는 저런 말을 하지 하는 그런 생각은 제가 해봤습니다. 그렇게만 봤지 잘 몰랐습니다. 우리 여기 같이 공부하시는 선생님 가운데 어떤 분이 하나 올려놓으셨죠. 한 분이 말을 이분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잠깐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이분이 칠십삼 년생입니다. 이제 우리 나이로 이제 오십이 됩니다. 이제 아직 한창 일을 할 나이인데, 그죠? 옆에 보면은 강의도사 김창옥 교수 그랬는데, 아, 살아온 세월을 보니까 사주하고 딱 맞아 떨어집니다. 아, 시는 모르는데 아마 이쯤 되지 않을까. 제가 이제 왔다 갔다 했던 게 정미시냐 계묘시냐 여기 때문에 지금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만은 최종적으로 내린 결정은 제 스스로입니다. 계묘시 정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야 이게 좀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좀 생기거든요. 아, 그래서 계묘시로 어, 잡았습니다. 태어난 것은 제주 어, 태생이고요. 유년기는 상당히 좀 불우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벽에 또 폭력도 휘두르는 아버지, 거기다가 이제 어, 장애가 있으셔 잘 안 들린다고 했죠. 그래서 장애가 있으신 아버지. 어, 형제는 형이 있고 누나가 넷이 있답니다. 그래 따지면 이제, 어, 육남매 가운데 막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제주도에서 나옵니다. 공고 전작과를 나왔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과를 차지한 걸로 보면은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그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좀 특이사항 중에 하나는 해병대 통신병으로 제대를 했습니다. 참 잘했죠. 통신병은 화기니까 전기전자 화기 이렇게 화학. 자, 그런데 제가 알기로 아마 그 제주도 계신 분들이 그 해병대로 가는 경우가 좀 많다 이렇게는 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원해야 되니까 무조건 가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런데 이분은 이 사주 모양과 비슷한 것 같거든요. 어, 해병대를 간 덕에 아, 삶의 마음을 다지게 되었다. 한마디로 내가 어떻게 에, 살아가겠다는 그런 마음을 굳게 다지게 된 계기가 되었다라고 했으니까 해병대 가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을 가진다라고 분명히 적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늦죠. 우리 이제 해병대 제대를 하고 이후에 스물다섯이 될 때 정축년에 어, 경희대 성악가로 입학을 합니다. 그 다음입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에 상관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물일곱이 될 때 무인년에 뮤지컬 배우입니다. 이분이 직업이 너무 다양한데요. 뮤지컬 배우도 있지만은 성악도 있죠. 거기다가 작가도 됩니다. 유튜브도 되고요. 교수도 되고요. 강사도 되고요. 어, 너무 많습니다. 평론가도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직업들을 다 이렇게 나름 노려봤던 사람이 되겠습니다. 서른다섯이 되는 때에 에, 조금 결혼은 늦었죠. 어, 정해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해수가 어딘가에 합을 해야 되는데 시지하고 이렇게 에, 합을 합니다. 자식궁이, 자식 자리가 이렇게 합을 하고 그냥 결혼하는 경우는 모르겠습니다만 대체로 뭐 애를 갖고 하는 결혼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일녀를 낳고 그 다음에 아들 쌍둥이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주 모양하고 비슷하지만은 사실은 사주 모양에다가 운을 갖다 대면은 지금 아래쪽의 이야기들이 다 맞아떨어집니다. 자, 어떤 식이냐면은요. 정신질환, 아, 정신질환을 어, 좀 알았고요. 그래서 프랑스 수도원에서 말하지 않고 지내면서 이걸 이겨냈다 그러거든요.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울증도 있었는데 의사 선생님의 한마디로 그것을 극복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밑에 쪽에는 이제 다 직업과 연관이 됩니다. 강사, 교수, 배우, 작가, 평론가, 유튜브 여기뿐만 아니죠. 그죠? 여기 보면은 성악가니까 성악가라도 어, 활동을 좀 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알아볼 것은 진짜 사주가 무섭다라는 겁니다. 아, 사십삼 세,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부터 씨비에스 티비에서 뜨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장 인기를 끈다, 그 다음에 대중들 속에서, 아, 이름을 얻기 시작하려 그러면은 일단은 방송을 좀 타야 되죠. 그렇게 따지면은 이 사람은 실제로 그 나이대에 들어와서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 그리고, 어, 오랜 세월 노력은 했습니다만은 짧은 시일 내에, 에, 굉장히 크게 어필한 사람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지금 구독자만 한 사십만이 넘거든요. 저도 한 십만만 되면은 이 모든 걸 다 접어두고 그냥 조용히 사주풀이만 하면서 이렇게 방송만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싶은데, 조용한 어떠한, 어, 저는 집을 짓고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죠? 대단합니다. 사실 사십만 같으면은 유튜브 수입만 하더라도 엄청나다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사주 들어가서요. 풀이와 함께, 어, 어떤 식의 삶을 살게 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 한번 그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월 정하니까 뭐 당연하죠. 이게 칠살격입니다. 부모덕, 예, 없습니다. 조상덕 아주 매우 대단히 좋습니다. 자축합을 했지, 그죠? 그래서 이 사주를 살려난 글자를 따지면은 실제로는 이 축토가 가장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 칠살을 합했죠. 식신이, 그죠? 그래서 살합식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을 식신이 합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뭐 어떤 식으로 나타납니까? 살은 죽음, 고통, 그 다음에 아픔, 상처, 적군, 그렇죠. 적군, 적. 그 다음에 살인범 이런 겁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운 난제, 죽는 것을 식신, 살려주는 사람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소통의 달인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잘 풀리면은 죽는 것을 살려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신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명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배우자 덕은 예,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칠살을 쓰는데 뭐 정관을 깔고 있으니까. 자식 덕은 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금 단점은 자묘형이 있으니까 요런 것도 조금 문제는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해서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뭐 속사포처럼 뭔가 얘를 이렇게, 어, 어기는 그런 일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런 정도입니다. 천간입니다. 계수는 분명히 떴습니다. 여기 칠살이 용신이죠. 그런데 옆에 보면은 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는 칠살을 식신이 제거했고 죽는 것을 살려냈고 가장 아픈 곳을 찾아서 그걸 살펴서 완전히, 에, 없애버렸다. 그래서 난제를 아예 제거시킨 그런 사람이고, 위에는 보면은 살이 떴는데 인이 있으니까, 그죠? 살은 난제, 고통, 아픔 이런 뜻인데 이 어려운 것을 인, 일간을 생해주는, 그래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기가 찬 능력이 있는 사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게 편인이 아니겠는가. 그래야 아, 이 사람이 활동하는 거하고 상당히 맞아떨어지거든요. 해수하고 묘목하고 이렇게 합칩니다. 자, 어려운 문제들을 이렇게 풀어주는 사람, 죽는 것을 살려주는 사람, 이런 뜻인데, 여기에 또 하나는요, 관, 모양나는 것, 명예로운 것, 학문. 그래서 이렇게 학문과 명예가 같이 합쳐진 사람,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아, 학문으로서 이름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 이런 뜻도 될 수가 있으니까 요 정도 어, 시가 아니겠는가. 그리다, 그리고 또 하나는 칠사를 이렇게 쓰는 사주에서 이렇게 편인 정도가 하나 있어야 잔머리, 머리가 좀 잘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운 문제도 굉장히 해석을 잘 해내는 능력을 가진 사람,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또 하나 또 좋은 점이 있습니까? 네, 위에 천간에 이렇게 계수가 양쪽으로 뜨더라도 갑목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어려운 문제, 난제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래서 난제를 해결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난제를 해결하는 것은 식신이지만은 역이용하는 거죠. 일간을 돕는 쪽으로 가니까, 그죠? 그래서 위기를 기회로 삼는 사람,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대단히 예리하고 센스 있고 기억력이 좋은, 그리고 머리 작동이 잘 됩니다. 이제 조금 다른 것은 여기에 상관이 있으면은 달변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속사포처럼 말이 나올 텐데, 여기 이 우리 김창옥 이 교수님의 강의를 잠깐 들어보면은 이분은 굉장히 정확하게 집어서 그걸 아주 편하고도 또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야기를 끌어주거든요. 그러니까 상관이 있는 것과는 조금 어, 별개의 문제입니다. 또 하나 이 사주의 어, 좋은 점은 사주 본명 내에 칠사를 쓰는데 재가 없습니다. 좋죠? 칠사를 쓰는데 재가 없다라는 것은 이 가장 위험한 이 사를 쓰는데 또 인이 상신이 되는데 사를 살려주고 인을 죽이는 기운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근본적으로는 난제, 어려운 문제나 죽는 문제를 요렇게 인, 오히려 역용하고 그걸 활용할 수 있는 식신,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게 만든 사람이다. 머리도 있고 그리고 또 식신이니까 노력형이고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단은 좋은 이야기입니다. 좋은 이야기인데 여기서 방을 보시면은 그렇게까지 이야기하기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초년부터 오는 운이요. 칠살을, 용신이 칠살인데 관이 들어왔습니다. 천간에 살던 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외부적으로 바깥쪽으로는 조금 할지 모르지만은 그렇지 못하더라. 빛을 크게 발하지를 못하더라. 자, 임술이 들어옵니다. 천간에 임수가 떴습니다. 이건 좋은 게 아니죠. 왜? 칠살을 쓰는데 정관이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살, 관, 혼잡입니다. 지지는 좋습니까? 예, 살을 쓰는, 쓰는데 여기에 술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칠살을 상관으로서 뭔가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 이분이 이 시기에 이제 음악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음악을 하고 싶어서 음악으로 진로를 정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나이로 스물다섯이 될 때 경희대 입학을 하게 됐는데 실제로 그 내용을 보면은 임술 이때에 대학에 들어가는 것을 했으니까 스물다섯이 될 때 자월이니까 그죠? 요렇게 넘어오거든요. 그때 벌어진 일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거기는 여기에 뿌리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어, 음악적으로 상관, 내관, 직업 자체를 바꿔서 상관을 바꿔서 왜? 좋아서가 아니고 힘들어서 그래서 길을 바꿔서 내 길을 찾아가겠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또 여기에 묘술, 묘술합이 되면은 이걸 공부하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쪽으로 좋아서 아니요, 힘이 들어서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한번 해보자 라고 그렇게 찾아갔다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이 방을 한번 보시면은 칠살은 재운이 오면은 최악입니다. 살이 살아납니다. 인이 작동을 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식신생, 생재, 재생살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칠살격의 재운으로 그러면은 죽음의 늪에서 벗어날 길이 없다니 상당히 상당히 일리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이분한테는 가장 암흑기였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시기가 되면은 살이 살아납니다. 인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실제로는 정신병으로 이렇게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요. 근본적이죠. 여기 보면은 제가 들어오니까 돈 문제, 여자 문제 애를 먹습니다. 그러면서 살, 직업과 건강으로 인한 문제까지 같이 겹쳐듭니다. 그래서 간혹씩 보면은 칠살을 쓰는 분들이 재운이 들어왔을 때 우리 보면 무속인으로 가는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그분들한테 이제 알아보면은 일단은 그렇죠. 돈 문제도 맞고, 두 번째로는 몸도 너무 아파서 돈도 없고 몸도 아프고, 그래서 너무 아파서 가보니까 아, 이건 무병이다, 받아라. 그래서 이제 무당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 이분도 그러한 것을 솔깃했을지도 모르겠지, 그죠? 자, 그 다음입니다. 경신대운이 좋으냐? 아니죠. 당연히 이 운때는 착이죠. 이런 중입니다. 여기에 을미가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분이 이제 유명하게 된 것이 이천십오 년부터 방송을 타면서부터 유명하게 됐는데요. 여기 보면은 을미가 들어옵니다. 사십삼 세니까 당연히 여기죠. 그죠? 만 사십삼 점 오 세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래서 을, 을목이 들어오면요, 이 경금이 사실은 병입니다. 이걸 죽이고 이걸 살을 살리는 병이 될 수가 있는데 이걸 합칩니다. 그리고는요, 여기에 방 자체가 밑도 신유술로 흐르는 신금인데 세운이 사오미로 흘러갑니다. 이분이 아마 갑오 이천십사부터 슬슬 옆에서부터 뭔가 누군가가 도움을 어, 주려고 손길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식신, 미토가 딱 들어오면요, 뿌리를 딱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해묘미 목국을 짰으니까 어떻게 따지면은 이 시기가 이분 인생에서 뭔가 자기 능력, 식신, 그동안 노력해왔던 것, 식신은 노력이죠. 해왔던, 연구해왔던 것을 이렇게, 아, 밖으로, 어, 표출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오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여기 미토가 들어와 있죠. 그러면은 이 방도 좋습니다. 뿌리가 없는데 방도 얻었고요. 거기다가 칠살을 쓰는데 식신이 왔으며 식신이 해묘미 인으로 국을 짰으니 이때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식신 먹고 사는 자리를 이때 다 마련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조금 문제가 뭐냐면은 기토와 갑목의 합입니다. 야, 이게 과연 좋으냐? 자, 보십시오. 여기 지금 상신 노릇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도 상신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식신 먹고 사는 자리 내 뿌리, 그리고 내가 가진 학문 능력을 가장 많이 발휘하는 시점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기토가 들어오면 갑기합을 해버리면 계수 둘 다 살아나 버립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뿌리를 얻고 을미는 좋았는데 병신 정유로 들어올 때까지는 천간에서 병정화가 떴으니까 넘어가지만은 주위로 인한 어떠한 애를 좀 먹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분이 성공하게 되는, 어떻게 따지면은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고 일었을 때가 무술 기회가 아니었겠느냐. 이천십팔, 이천십구로 들어오는 그때. 그래서 기토가 갑기합에서 한번 합쳐졌는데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제가 볼 때는 이천십팔, 이천십구가 이분 인생에서 나름 피크가 아니었겠는가. 이때 기반을 다 잡게 되거든요. 아, 뿌리를 이때 얻게 되고 그런 중입니다. 그런 중에 이제 해수가 하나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게 정관을 정, 저기 칠살을 쓰는데 잡, 잡혔고 정관이 들어왔는데 이 정관이 밑에 뿌리한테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기토가 들어왔으니까 정관이 식신을 만나면요. 정관은 명예, 직업, 직책 이런 거죠. 식신은요, 먹는 것, 쉬는 것, 즐기는 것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천간에는 식신이 다시 떴습니다. 그래서 잘 나가는 중에 이분이 쉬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는 고향인 제주도로 내려갑니다. 이제 그때 내려갔던 내용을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중학생 애가 이분 강연을 보고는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저 사람은 행복하지 않아 보인다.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때 이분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너무너무 화가 나더랍니다. 소통하고 자기는 이렇게 행복한 방법, 행복 바이러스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자기를 처음 보는 중학교 어린애가 자기를 보고는 저 사람은 행복하지 않아 보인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본인의 이야기입니다. 일주일 동안 화가 삭히질 않더라. 화가 너무 나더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린 시절부터 같이 자라던 친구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너는 언제 쉴래? 남들을 이렇게 쉬게 해주면서 너는 언제 쉴래? 그래서 거기서 이 사람이 뭔가 깨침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식신이고 정관이 식신한테 이렇게 딱 잡히니까 쉬는 쪽으로 어, 택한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여기 우리 불교에도 그런 쪽이 있거든요. 불교 쪽에도 뭔가 순간적인 어떤 깨침 그럽니다. 그래서 확철대오 이런 말도 있고 활련대오 이런 말도 있죠. 어, 계율에 뛰어난 스님이 상자, 그러니까 자기 제자를 데리고 어, 이렇게 길을 가는데 웅덩이에 물이 불어나면서 웬 처자가 길을 에, 웅덩이를 건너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스님이 얼른 처녀를 업으라고 해서 업어서는 그 웅덩이를 건너서 내려주고는 걸어갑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상자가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음이, 아니 스님이 여자를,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가면서 물어봅니다. 스님, 스님 왜 그 처녀를 그렇게 업고 그렇게 어, 걷느냐고 이렇게 물으니까 스님이 그렇게 답을 합니다. 너는 아직도 처녀를 업고 있느냐고. 거기서 이 상자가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도를 깨친다 또는 어떤 마음의 큰 변화가 날 때는 순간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무술 때부터 이분이 사실은 우리말로 좀 딸막딸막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기토가 잡혔는데, 그죠? 여기에 무토, 무술년도에 들어오면은 상관 뭔가 하는 일을 바꿉니다. 난제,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 그거는 어떤 문제냐? 여기 신유술로 흘러가는 중에 술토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분이 돈 문제가 좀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뭔가 방향을 조금 바꾸는 쪽으로 어, 들어가지 않았겠는가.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입니다. 여기 보면은요, 경자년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자수가 들어온 거는 사실은 이 사주에서 대운에서 미토가 있기 때문에 이건 thank you입니다. 우리말로 두루와죠. 두루와. 나 식신이고 뿌리까지 없고 혐혐이 목구까지 짜고 있는데 칠살이 들어온 겁니다. 두루와 두루와. 그래서 이분이 외부 쪽으로는 재, 재로 인한 문제가 좀 있지만은 이천이십 년에는 오히려 활동을 별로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분의 값어치가 좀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축이 들어오는데요. 경금, 신금 뜨는 건 어쨌든 폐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중에 이렇게 대운은 사오미로 흐르고 세운은 축토가 들어옵니다. 축토는 이 사주에 분명히 상신 역할을 했는데도 대세운이 뭔가 부딪힙니다. 그죠? 자기의 뿌리거든요. 이게 잘 보십시오. 이 축토, 자기가 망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자기의 능력은 인정을 받고 그러는 중에 이 미토가 뿌리인데요. 대운이 들어와서 뿌리를 딱 잡아주고 있는데 세운에서 들어온 것이 충미충을 하면서 이렇게 신금이 재가 떠버립니다. 그러면은 식신, 마음 편한 일 또는 내가 하는 일 이런 데에 있어서의 큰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 그것은 재다. 재로 인한 큰 문제. 그래서 충미충했으니까 뿌리가 하나 무너지는 그런 문제를 어, 야기시켰다. 이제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신축년에 부친이 좀 돌아가셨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대단한 것은 이분이 강연이 지금 보면은 동영상이 일억 뷰를 넘었다라고 하거든요.
일억 명이, 일억 명 이상이 이분의 강연을 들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제 그 정도까지 이룬 것이 이 기미대운에 벌어졌던 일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임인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제 그 기미대운 중인데 천간에 임수가 뜨면 좋을까요? 잘 보십시오. 지금 현재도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갑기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임인이 들어옵니다. 지지로서는 인목이 들어오더라도 대패가 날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목기로 들어와도 방은 지금 남방이거든요. 그래서 대패는 나지 않지만 직업적으로 아직까지도 뭔가 자기가 자기 자리를 잡는데 뭔가 힘겨운 고비가 있다. 직업적으로 임수가 떠버리니까. 여기 안 잡혔으면은 그 정도가 아닌데요. 그 다음에는 계묘가 떠, 뜨면은 어떻게 되냐. 네, 계묘가 뜨면은 어려운 난제를 해결한다. 내 능력을 이제 발휘하려고 준비를 하는 시점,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활동을 뭔가 시작하는 시점쯤이 이때쯤이 아니겠는가. 그 다음입니다. 갑진이 들어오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내용이 좀 달라집니다. 갑기합에서 잡혔던 내 상신이, 이건 용신이 아니고 상신이죠. 내 상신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상관과 갑목이 다시 떠버렸으니까 뭔가 바꿉니다. 형태를 바꾼 어떠한 문서, 교육, 뭐 이런 쪽으로 이분이 제대로 된 활동을 다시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중에서는 제가 조금 문제인데 신축년 중에 신축이 들어옵니다. 무슨 뜻인가 하니까 신축년인데 지금 신축월이거든요. 여기에 뿌리가 미토인데 이렇게 세운에서 갖다 때리는데 저운에서 때리면서 지금 신금이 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하는 일 자체 또 이런 것에 큰 어, 지금 문제거리가 발생되지 않았겠는가. 그 중에 이제 큰 문제는 이 재로 인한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금전이 될 수도 있거든요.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엄청난 부를 누리, 어, 누리고 있는 그런 분으로 어, 보이는데, 저는 이 축토가 상신 역할을 하지만은 이렇게 뿌리를 막 때려버리면은 이 보통 사단이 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근본적으로 따지면 뿌리를 갖다 때려버리면은 자기의 에, 건강에도 아주 적신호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월별로 따지면은 건강적으로도 좀 문제가 있고 금전적으로도 좀 뭔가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지 않겠는가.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미 다음에 무, 무가 들어오면 전혀 무는 뭐 특별한 문제는 없습니다. 어떤 문제가 없느냐? 뿌리가 없는데 역시 뿌리가 들어왔습니다. 천간에 뜬 것도 보면은요, 무토가 떴습니다. 이거는 상관없죠. 이런 것 정도 하나 잡아주는 것도 있으니까, 그죠? 물론 갑목이 있으니까 이 값을 다 합니다. 그래서 인기가 이때가 미토가 들어왔을 때가 가장 좋았고, 하지만은 이때도 역시 자기의 인기는 여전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정사로 가더라도 지금 대편할 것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없죠. 그죠? 진토는 사실은 이 사주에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방이, 이 방이 좋고, 가장 좋았던 것은 미토가 뿌리를 달고 들어오면서 해묘미 했을 때 명예와 학문과 내 재능이 함께 가장 꼽혔던 그런 분이 아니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예리하게 찍어서 그것을 아주 다정하고도 알기 쉽게, 그래서 삶의 길을 이렇게 이끌어준 어, 강의도사 김창옥 어, 교수님의 사주로 추정되는 명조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